자, 첫 번째 흐름과 관계없는 거 53쪽부터입니다. 요거 천천히 볼게요. Water, 물은요. ultimate 궁극적인 common resource, resource나 시험 봅시다. 자원이에요. 자원인데요. 공공자원이란 뜻이죠. common은 공공이에요. 물은 궁극적인 공공자원이야. 물 네 거야? 아니잖아. 물 주인 있어? 없잖아. 공공재예요. 공공재 들어봤죠? Once 한 번은, 옛날에는, 한때는 이런 뜻이야. 한 번 아니니까 요거 시험 볼래? Once하고 콤마 찍으면요. 예전에는 이런 뜻이에요. 예전에는 stream of water, 물줄기라고 하죠. 이거를 줄기, 물줄기는요. 흐르는 물은 뭐인 줄 알았다? Seem to be infinite. Infinite? 무, 한, 의. 단어시험. 게임의 무한의 계단이라고 했지. Infinite stairs인가 그러면 무한이라고 알렸어요. 발음을 아주 쉬워요. Infinite. 옛날에 가수 이름도 있었어요. 아이돌 가수 인피니트. 내꺼 하자를 불렀어요. 아, 무한이에요. 아유, 물이 뭐 떨어지겠어? 물은 무한이라고 여겼어, 예전에는. 그리고 아이디어, 생각, 무슨 생각? Protecting water. 너 물을 보존하겠다고, 물을 보호하겠다고? Consider silly, silly라 못했다. Consider 단어 시험 여겨진. 우스꽝스럽다고 여겨졌다. 야, 물을 아껴야지. 야, 물 왜 아껴? 영원히 나오는 물인데. 여겨졌다. 뭐라고? Silly, 어리석다고 여겨졌죠. But 그런데. 자, 이거 잘 봐. Rules change가 무슨 말인지 봐봐. 시대가 바뀌었다란 뜻이야. 룰이 규칙이 아니야. 시대가 바뀌다. Time and again. 한 번 더. Government. 우리 정부는 studied 연구합니다. How 어떻게 물이 work 작동하는지. And 그리고 have made new rule 새로운 규칙을 만들었어요. 무슨 사용? Water 사용. Its use 물 사용에 대한 새로운 규칙을 만들었죠. 시대가 바뀌었어요. 옛날에 아니야. 이제 에콰도르라는 나라입니다. 에콰도르는 has become the first nation, 첫 번째 국가로서. 단어 시험 nation 국가.
First nation, 첫 번째 국가로서 on earth, 지구상 첫 번째 국가로 protect, 보호하고 있습니다. Natural rights 단어 시험, 권리, 자연의 권리를 존중해주고 있어요. In its constitution, 어디에? 헌법에. Constitution, 헌법이란 뜻입니다. 에콰도르가요, 첫 번째 국가로서 지구상 첫 번째로 자연의 권리를 헌법에 썼어. 물도 지켜줘라. 산도 지켜줘라. 산의 권리, 물의 권리, 강의 권리. 이러한 move, 여러분 그냥 움직임이라고 하면 돼요. 이러한 움직임은 has declared 단어 시험 짧아 이까지니까 선언하다란 뜻이야. D 빼요. Declare 선언하다. 이러한 움직임은 declared 선언했습니다. D만 빼는 거야. 뭐라 선언했어요? That 더하기 완문이라 선언했죠. River 강, forest 숲. 강과 숲은요. Not A but B 전에 외웠잖아. A가 아니라 B다. 강과 산은요, property가 아니라 시험이야. 재산이 아니라. 여러분이 소유할 수 있는 재산 아니야. 얘는 right, 권리가 있어. 무슨 권리? Prosper 시험이야. 번창하다. 우리가 사용해도 되는 어떤 재산이 아니라 얘는 지네가 무럭무럭무럭 번창할 권리가 있는 한 개체란 얘기야. 그게 바로 법에 들어있어요. Developing 만들자. Water based, water를 기반으로 한 transportation system, 교통 시스템을 만들면 에콰도르의 인프라가 증가할 것 같아요. 뭐야? 갑자기 무슨 교통수단을 만들어? 3번 잘 가. 3번 없애버려. According to the Constitution, 헌법에 따르면. According to 뭐라고요? 뭐뭐에 따르면이란 뜻이에요. According to the Constitution, 헌법에 따르면 a citizen 단어 시험입니다. 시민은 시민. 헌법에 따르면 시민은 어떤 한 시민이 might 해도 된다. File suit. 와우. 고소해도 돼요. 고소하다야. 고소해도 돼. Protect. 보호하려고 고소해도 돼. 뭐를? Damaged 손상된 water basin 강 유역이라고 써있죠? 어머, 강의 유역이 손상돼 있어요. 저 아저씨 고소할래요. 어떤 사람이 강 바닥에다가 폐수를 버려. 그럼 그거 고소할 수 있습니다. 이 헌법에 따르면 환경 보호할 목적으로 다른 사람을 고소해도 돼요.
More country, 점점 더 많은 나라가 acknowledge에 인정하다, 인식하다란 얘기예요. 인식하고 있습니다. 점점 많은 나라가 인식하고 있어요. 뭐를요? 아, nature, 자연도 권리가 있구나. 그리고 expected, 예상되죠. follow, 따르자. 뭐를? 에콰도르의 lead를 따르지 않을까 예상이 되옵니다. 그래서 2번은 그렇게 하고 진행할게요. 3번 또 하다가 이상하게 빠지는 애 봐줘. Considering 쫑쫑 단어 시험입니다. 뭐뭐를 고려하면. That 더하기 완문을 고려하면, considering 고려하면 we use emoticon. 여러분, 이게 영어였던 거 알아요? 이모티콘이. 우리가 이모티콘을 사용한다는 걸 고려하면 어디서? 전자통신, 커뮤니케이션 단어시험 통신, 의사소통. 여기서는요, 통신으로 가도 돼요. Electronic 전자의사소통. 그게 뭐야? 전자통신이지. 너네 지금 하나씩 갖고 있는 거 핸드폰. Considering 고려하면 we use emoticon. 우리는 이모티콘을 써요. 어디서? 전자통신에서, 핸드폰에서 친구들한테 카톡할 때 이모티콘 쓰죠? 그러면 important question, 질문은 이거야. Whether 인지야 아닌지야. They 과연 이모티콘은 help 도움이 되는 걸까? 인터넷 사용자들이 understand 이해하는 게 도움이 돼? 뭐를? Emotion을. 단어 시험이야. 이모티콘 아니라 emotion이야. S배 감정. 그럼 여러분, 이 이모티콘을 가지고 상대방의 감정을 understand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니 너네는? 온라인 커뮤니케이션, 온라인 의사소통에서 당신은 그 사람의 이모티콘을 하나 딱 날려 나한테. 좋아요. 이것처럼 웃는 이런 걸 딱 나한테 보내. 그러면 이 사람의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할 수 있겠냐고. 잘 보자. Particularly 특히 시험 아니야. Character based, 캐릭터 모양으로 한, 요즘에 많잖아. 캐릭터 모양의 이모티콘은요, 훨씬 ambiguous, ambiguous 무슨 댄스 팀 있는데 ambiguous, ambiguous 애매모호해 있지?
Ambitious.
Ambitious 모호합니다. 굉장히 애매모호해요. 아, 이게 무슨 말이지? 아니, 캐릭터가 무슨 의미지? 아주 모호합니다. 애매모호해요. Than 뭐보다 face to face 얼굴을 맞댄 cue보다. 단어시험 cue 신호 이까지야.
내가 얼굴을 맞대고 직접 내가 하는 그 큐, 그 신호보다 내가 보내는 이모티콘 애매모호해요. 아니, 얘 이런 이모티콘을 왜 보낸 거야? 가끔 그런 적 있잖아요. 그리고 그 이모티콘은요, misunderstood. 이거 단어 시험인데요. 현재형으로 볼 거니까 misunderstand 밑에 있나 봐줘. Misunderstand, 잘못 이해되다 또는요, 오해가 불러일으킨다 이렇게요. Misunderstand, 잘못 이해하다 또는 여러분 밑에 있는 걸로 자, 잘못 이해하다 아니면 오해하다예요. 그런데 얘는 오해를 받아, 잘못 이해돼. 누가? Different user, 사용자마다 똑같은 이모티콘 보고 아, 얘는 이런 뜻이구나. 아, 이건 이런 뜻이구나. 얘 화났구나. 기분 좋구나. 서로서로 이해가 다를 수 있어요. Nonetheless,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똑같은 뜻이에요. Nonetheless, nevertheless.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research, 연구는 indicate, 단어 시험 나타내다 S 빼. 연구조사는 나타내고 있습니다. that 더하기 완문을요. 연구조사는 나타낸다. They are, 걔네들은, 걔네들이 뭔데요? 이모티콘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모티콘은 아주 중요한 tool, 도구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아, 중요한 도구입니다. 어디서? 온라인에서 text based, 글을 기반으로 한 통신에서는 이모티콘은 꼭 필요해요. 이모티콘 없어봐. 내가 그때마다 좋아 이렇게 글씨 써야 되잖아. 이모티콘 하나 날리면 되지 그냥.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구는 나타내요. 이모티콘은 좋은 도구입니다. 글씨를 기반으로 한 통신에서는요. One study, 연구를 해봤잖아. 137개의 instant messaging user. Instant message는 카톡 같은 거예요. 카톡 사용자들 170, 137명에게 물어봤어요. 걔네들이 말했어. 이모티콘은요, allow, 가능케 합니다. 유저가 correctly understand. 와, 나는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던데요. 뭐를요? level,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direction, 어느 방향인지. 단어 시험 방향. 얘 감정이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저는 되게 유용하던데요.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이모티콘 보고 아, 얘 감정이 이렇구나. 레벨, 이 감정의 정도가 이렇구나. 좋아 하고 옆에다가 이모티콘 하나 더해. 아, 그럼 좋아를 곱하기 2로 엄청 좋구나. 레벨을 알게 되죠. 얼마나 정도를 알게 되지. 그리고 얘 이모티콘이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알죠? 그리고 두 번째 attitude도 알게 되고요. Attention도 알게 돼요. 단어 시험 attitude, 그 사람의 뭐죠? 태도죠. 넌 attitude가 왜 그러니? 요즘에 attitude 거의 한글처럼 사용하고 있어요.
그 사람의 attitude도 알 수 있고 attention, 그 사람이 어디에 집중을 하는지 아니면 관심을 갖는지 집중이나 관심을 표현하는 것도 알고 있어요. 알 수 있어요. 이모티콘으로 그 사람의 감정, 태도, 그 사람의 관심에 대한 표현도 알 수 있죠. Also 또한 it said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이모티콘은 definite 당연한 advantage 한 번 더 장점 여러 번 보자. 이거는 dis 붙이면 단점이죠. 이모티콘은 당연히 장점이지. 어디서? non-verbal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에서는 당연히 좋아. 카톡이 언어야? 이거 비언어야. 언어는 내가 말해야 돼. 내가 목소리로 꺼내는 게 바로 verbal이야. 카톡은 비언어적인 통신이에요. 카톡에서는 이모티콘 되게 큰 장점입니다. In fact, 사실은 연구가 거의 없어. 관계에 대한 연구. 무슨 관계? verbal과 non-verbal. 딴소리죠. 사실은 언어와 비언어적인 통신 사이에 그 관계에 대한 연구는 거의 없다. 아니, 지금 연구한 결과를 말하고 있는데 왜 또 연구가 거의 없대요. 비언어적인 소통에서는요. 이모티콘은 장점, 좋아. Similarly 이와 같이 단어시험. 동의어 likewise 하나 더 있어요. 딱 두 명이니까 알아두시기 바래요. Similarly 이와 같이 동의어 likewise 같은 뜻 하나 딱 더 있어요. 동의어. 이와 같이 another study 또 연구했다. 이모티콘은요. useful 와 유용하대. Strengthening 강화시킨대. 뭘 강화시켜줘? Intensity 강도를 높여준대. 강도가 들어왔다. 그 강도 아니라 강도를 높여준대요. 무슨 강도? 내가 말하는 메시지의 강도를 높여주는 거야. As well as 뿐만 아니라 in the expression of sarcasm. 와, 풍자의 표현도 가능하대요. 풍자의 표현도 이모티콘으로 가능하다. So 이모티콘으로 풍자도 할 수 있나 봐. 와, 나 시험 이번에 100점 맞았어. 그럼 이모티콘을 내가 울고 있는 그림을 그리는 <laughs> 그게 풍자인가? 어쨌든 자, 내 풍자의 표현도 이모티콘으로 할 수 있고요. 내 말의 강도를 더 높이기 위해서 이모티콘을 사용하면 아주 유용하다. 이런 내용이셨습니다. 수고했어요. 54까지 할 거고요. 다음 시간 55부터 58% 오시면 돼요. 두 문.